We gonna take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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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nna take it to the top. I'm gonna take it to the top. I'm gonna take it to the top. I'm gonna call my name, yes, come and say my name. Call my name, I'm never gonna stop if you just call my name. I'm never gonna drop it, gonna take it, take it, take it to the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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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I'm gonna make it hot, gonna make it till it drops. Never gonna fake it up, gonna take it to the top. I'm gonna make it, never gonna fake it. Gonna make it, never gonna fake it.
안녕하세요. 오토헤럴드 준기입니다. 오늘 만나보실 차량은 시트로엥의 C5 AIRCROSS SUV 모델인데요. 경쟁 모델로는 폭스바겐 티구안 아니면 토요타 라브4 정도를 꼽을 수 있겠는데요. C5 AIRCROSS SUV. 유럽도 최근에 가서 보면은 이제 SUV들이 굉장히 많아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C5 에어크로스는 시트로엥에서 굉장히 이제 좀 SUV지만 편안한 차를 만들기 위한 것을 모티브로 삼아서 내놓은 차량인데요. 전장이 4500mm, 전폭이 1840mm, 전고가 1690mm인데요. 동급의 이제 준중형 콤팩트, 그러니까 콤팩트 SUV 모델들과 비교해서는 약간 차체가 좀 큰 편입니다. 확실히 시트로엥 차량들은 여느 차량과 확 구별된 외관 디자인을 볼 수 있는데요. 시트로엥 엠블럼이 이렇게 보닛 앞쪽에 자리를 잡고 있고요. 램프도 이 위아래로 두 개로 이렇게 나눠서 하는 게 특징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그 제네시스의 쿼드 램프랑 좀 비슷한 느낌도 있죠. 범퍼 하단부에 컬러 배치를 좀 달리하면서 굉장히 좀 유니크하고 독특한 느낌을 많이, 젊은 느낌을 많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색깔, 컬러 패턴을 달리하면서 여기를 그냥 검정색으로 했으면 굉장히 지루할 수 있는데 그런 부분을 좀 눈여겨볼 수 있고요. 지루할 수 있는 느낌을 굉장히 좀 발랄하게 바꿔놓은 것 같은 걸 느낄 수 있어요. 측면 디자인 같은 경우는 요 콤팩트 SUV의 전형적인 형태를 그대로 이어가고 있고요. 앞쪽에서 보셨던 그 범퍼 하단부에 컬러 패치를 좀 달리한 부분을 앞쪽 1열 도어 하단부에 넣음으로써 이런 부분도 굉장히 좀 여느 차량에서 볼 수 없는 독특한 이미지를 띠고 있습니다. 요급의 차량에서 많이 볼 수 있게 저 펜더 앞뒤쪽 펜더에는 검은색 플라스틱으로 마감을 했고요. 생각보다 그리고 저 측면 유리는, 측면 윈도우는 굉장히 좀 얇게 디자인했네요. 윈도우 바깥쪽으로는 크롬을 덧댐으로써 어느 정도 고급스러움도 유지했고요. 루프 레일이라고 요 위쪽에 루프 레일도 설치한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205 55R 19인치 타이어가 탑재되어 있네요. 후면부 디자인은 앞쪽에서도 그렇지만 요 사각형 모양의 램프 디자인을 띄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도 좀 사각형이고요. 안쪽에 램프도 사각형으로 넣음으로써 아무래도 요 시트로엥 SUV들은 대부분 다 요런 사각형 디자인을 굉장히 선호하는 것 같아요. 우측으로 차명도 집어넣네요. 여기 또 O자만 좀 안쪽에 패턴을 검은색으로 집어넣는 것도 굉장히 좀 독특한 것 같습니다. 범퍼 하단부에 마치 머플러인 것 같이 디자인을 했지만 실제로는 머플러가 아니고 머플러 모양을 띠고 있는 디자인입니다. 실제 머플러는 요 왼쪽 하단부에 이렇게 두 개로 빠져나와 있네요. 과거에 티구안의 디자인, 요 지금 판매하는 말고 요 전세대 티구안을 약간 연상시키는 후면부 디자인 같기도 해요. 지금 보니까 트렁크 공간 한번 보실까요? 생각보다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네요. 예, 이런 부분은 그냥 플라스틱으로 마감을 했고, 요보다 좀 차급이 높은 차들은 요런 데를 약간 크롬으로 더하면서 고급스러움을 띠고 있죠. 공간이 주어져 있고 그물 뭔가를 걸을 수 있는 고리 같은 역할만 하고 있고요. 발을 킥을 하면 자동으로 닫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예, 키가 없을 때는 이거 빨간 버튼을 누르면 되고요. 실내를 한번 살펴보시죠. 앞좌석도 확실히 이 시트감이 굉장히 좋아요. 뭐 가죽, 고급 가죽을 사용한 건 아니지만 이 쿠션, 허리에 받쳐지는 느낌이나 엉덩이의 느낌이 굉장히 폭신폭신한 느낌이 있습니다. 예, 앞쪽에는 디지털 계기판이 자리를 잡고 있고요. 운전자 취향에 따라서 뭐 다양한 다이얼 이렇게 다양한 패턴을 조합해서 다양한 정보를 표시하고 있어요. 터치식 디스플레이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UI가 뭐 그다지 뭐 이렇게 사용하기 편리한 패턴은 아니에요. 깔끔하거나 편리하진 않지만 뭐 그다지 뭐 불편할 것까지는 없고요. 지금 해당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 내비게이션이 없어요. 안드로이드랑 애플 카플레이도 아마 서비스를 하겠죠. 그리고 외관에서 보셨듯이 사각형 패턴을 이 안쪽에 송풍구 디자인에도 접목을 했네요. 완전 플라스틱은 많이 넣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앞쪽으로는 핸드폰 무선 충전, 그리고 기어 노브는 PSA 그룹에서 공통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방식의 기어 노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행 모드 관련 버튼이 있는데요. 에코랑 스포츠 버튼을 따로 이렇게 두 개를 빼놔 가지고 앞쪽에 마련되어 있네요. 경사로 밀림 방지, 또 안쪽으로도 큼지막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 엄청 커요. 여기 웬간한 거 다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큼직한 수납 공간을 마련하고 있고요. 지금 핸드폰을 이렇게 연결을 하면 굉장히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어요. 이런 기능도 있어요. 봐봐요. 구글.
안녕하세요, 픽님.
핀님이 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구글이 연결이 되죠. 음성 인식이 됩니다. 삼성 주가 시황 알려줘.
오늘 종가 대비 10.47% 상승하여 현재 삼성전자 주식은 46,950원입니다.
뉴스 보기도 있고,
최신 뉴스입니다.
안드로이드 auto만 연결이 잘 된다면 굳이 내비게이션이 차에 바로 연결되어 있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우선 2열부터 살펴볼게요. 보시면 굉장히 좀 독특하죠. 시트 구조가 약간 공원 벤치 같은 역할을 느낌을 하고 있어요. 살짝 요 정도 뒤로 더 reclining 기능을 갖추고 있는데, 여느 차량에 비해서 그렇게 뒤쪽으로 확 제껴지는 느낌은 없습니다. 근데 보시면 이 쿠션이 굉장히 빵빵하게 들어가 있죠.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좀 편안하고요. 가운데 좌석 같은 경우가 특히 편할 것 같아요. 여느 차량에 비해서. 앞쪽에 좀 바닥에 그 센터 터널도 많이 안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시트가 굉장히 넓어요. 등받이 등을 차지하는 그 공간도 굉장히 넓고, 그래서 굉장히 편안합니다. 전방에 개방감도 어느 정도 있고, 위에 썬루프도, 위쪽에 썬루프도 이렇게 확 파노라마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좀 답답함이 덜한 것 같아요. 가운데 쪽에 앉으면 가운데 좌석도 지금, 가운데 좌석도 센터 터널이 많이 올라와 있지 않아서 발 쪽 부분도 좀 어느 정도 편안하고요. 무릎 공간 같은 경우는 주먹 한 개 반 정도 살짝 들어갈 정도 크기고요. 살짝 앞좌석에 비해서 뒷좌석이 살짝 올라온 느낌이 있고요. 앞에는 약간 가죽이랑 요 직물 패턴을 섞어가지고 시트를 만들었네요. 네, 국내 판매되는 시트로엥 C5 AIRCROSS SUV 모델에는 2.0 블루 HDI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서요. 최고 출력이 177마력을 발휘하고 최대 토크는 40.8kgm을 발휘하고 있죠. 여기에 이제 8단 자동 변속기가 맞물려 있죠. 이를 통해서 복합 연비는 12.7, km per 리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C5 AIRCROSS SUV의 또 하나 주행 관련된 부분에서 특징적인 부분은요, progressive hydraulic cushion 서스펜션이라고 해서 여느 경쟁 차종에 없는 약간 특별한 서스펜션을 탑재하고 있는 부분을 꼽을 수 있는데요. 차체에 가해지는 충격을 좀 더 완화해주죠. 예를 들면 서스펜션이 이렇게 있으면 서스펜션 위아래로 damping 역할을 해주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좀 더 충격을 완화해주는 기능을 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주행을 하면서 좀 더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속과 중고속에 이르기까지 약간 좀 외관에 좀 깜찍한 디자인과는 다르게 약간 좀 터프하다고 할까요? 거친 느낌의 주행 질감을 갖고 있습니다. 운전대 반응은 굉장히 뉴트럴합니다. 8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저단에서 약간 RPM이 높아지면서 그 엔진음이 실내로 약간 좀 들어오고 뭐 그런 부분은 불만이지만 고단 변속에서는 굉장히 매끄럽게 유지가 됩니다. 그리고 운전대 앞쪽에 소재가 뭐 플라스틱이라 뭐 그렇게 질감이 좋진 않지만 paddle shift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고속 지금 약 100km대로 달리고 있는데요. 고속에서도 요 서스펜션 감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좌우측 차선을 인지해서 안쪽으로 살짝살짝 핸들을 중앙으로 차선 중앙으로 달릴 수 있게 유지해주는 기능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앞차와의 거리를 인지하는 기능은 없어서 무엇보다 요 C5 AIRCROSS SUV에 처음 승차를 하게 되면 이 시트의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이 시트의 느낌을 어떻게 설명하면 좋을지 모르겠지만 지금 직물과 가죽이 약간 섞여 있는데요. 약간 그 왜 되게 고급차에 사용되는 고급 가죽의 그런 느낌이 아니라 공원 같은데 공원 벤치에 앉은 느낌이에요. 근데 공원 벤치에 앉았는데 딱딱한 나무 의자 같은 거에 앉은 게 아니라 뭔가 폭신한 두툼한 천 같은 걸로 둘러싸인 나무 위에 앉은 느낌? 나무 의자 위에 앉은 느낌? 뭐 그런 느낌이 듭니다. 굉장히 좀 안락하다고 할까요? 뭐 그런 느낌이 있어요. 네, 지금까지 시트로엥의 C5 AIRCROSS SUV를 시승을 해봤습니다. 요급의 차들이 굉장히 많죠. 소형 SUV만큼 많은데요. 그들과는 확실히 좀 다른 매력이 있긴 있는 것 같아요. 디자인적인 면에서나 주행 성능에서나 확실히 다른 느낌이 있고요. 지금까지 시트로엥의 C5 AIRCROSS SUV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오토헤럴드 김문기였습니다.